안녕하세요 여러분, 묘한상사의 쪼레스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이렇게 묘한상사 주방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왜 여기 나와 있을까요? 오늘은 바로 묘한상사 팀원들에게 제가 맛있는 수제 간식을 해주기 위해 이렇게 주방으로 나섰습니다. 어, 뭘 해줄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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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고민을 하다가 어, 만들기도 간단하고 그리고 아이들도 좋아하고 건강에도 좋은 코티지 치즈를 한번 만들어 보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굉장히 만들기 간단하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고양이에게 특별한 간식을 주고 싶다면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코티지 치즈가 어디에 좋은지는 제가 여기에 <laughs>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일단 시작하기 전에 재료를 한번 소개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재료도 엄청 단촐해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이 우유, 그리고 두 번째 식초. 이 우유를 끓여서 응고를 할 때 이제 덩어리로 만들어주는 그런 물질이, 물질이 필요한데요. 그, 그때 쓰는 게 바로 이 식초입니다. 식초는 소량만 들어갈 거기 때문에, 어, 집에 뭐 조금밖에 없어요. 막 그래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이 먹을 때는 사실 코티지 치즈에 소금을 넣어서 먹거든요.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 고양이한테 간식을 줄 때는 절대 소금을 넣으면 안 돼요. 염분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냄비. 냄비는 무조건 있어야겠죠? 우유를 끓여야 되니까. 마지막 재료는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유당을 거를 채, 채를 가져왔고요. 그리고 깨끗이 삶은 이 면포, 면포를 준비했습니다. 면포는 한번 삶아가지고 제가 물로 한 번 더 지금 빨아놓은 상태예요. 요거를 이용해서 이따가 유당을 제거할 겁니다. 면포는 이마트 같은 데도 팔고 다이소 같은 데도 팔고 여러 군데서 파니까 주변에서 되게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만들기 시작합니다. 우유를 끓일 때는 너무 강한 불에 말고 중불 정도에 끓여주는 게 좋습니다. 우유를 따고 부어보도록 할게요. 우유가 끓으면서 넘칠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은 우유 용량보다는 조금 넉넉한 냄비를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유가 끓기를 기다려 볼까요?
우유가 끓기 시작하면은 불을 꺼주세요. 넘치기 전에 꺼주셔야 됩니다. 불을 꺼주시고 식초, 식초를 부어줄 거예요. 식초를 부어주고 저어줍니다. 보이시나요? 식초를 넣자마자 이렇게 유당이 분리되고 있죠? 분리되어서 치즈가 만들어졌어요. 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채를 이렇게 접시에 올려두고 빨아놓은 면포를 펼쳐서 여기에 치즈를 걸러주도록 할게요. 흐르지 않도록 조심. 오, 맛있는 냄새나. 이 상태에서 유청이 걸러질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묶어서, 원래는 짜줘야 되는데 지금은 너무 뜨거우니까 요게 조금 식은 다음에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요렇게 말아서 꾹 오, 눌러주겠습니다. 어머.
오메.
냄비가 꼈어요. 네. 일단 제가 해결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얼추 치즈가 많이 식었어요. 그래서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수준이 돼서 손으로 유청을 한 번 더 짜줄게요. 이야.
이 정도면 충분히 짜진 것 같아요. 짜자잔. 잘 된 것 같죠? 지금 옆에 대기 손님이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얼른 한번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씨, 간식 먹을 사람? 아니, 사람이래. <laughs> 간식 먹을 고양이? 어, 왔어. <laughs>
난리 났다.
모여들고 있어요. 내 스타일이 아닌가? 깨순아, 간식. 간식. 드셔보시게. 이거 정말 정말 몸에 좋은 간식이라고요. 드셔보시라고요. 별로 안 좋아해요. 아이들 취향이 아닌 건가? 일단 만들었으니까 치즈랑 섞어가지고 애들한테 조금 급여를 하겨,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먹다니 좀 아쉽네요. 얘들아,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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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꽃내미도 나왔다. 간식! 여기도 있어, 얘들아. 싸우지 말고 먹어. 꽃내미도 와, 일로 와.
아수라장이 되었어요. 꽃님아 일로와. 간식 먹어. 네, 오늘 이렇게 코티지 치즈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아쉽게도 저희 고양이들은 이걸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유유. <laughs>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이 코티지 치즈가 남기도 했고 사람도 먹을 수 있고 고양이도 먹을 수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저희가 대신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됩니다. 와!
그러면 한번 좀 떠보도록 할게요. 한번 퍼주시죠.
엄청 포슬포슬한데요?
유당이 쫙 퍼져서
혹시 이거 다이어트 식품인가요?
맞습니다.
<laughs> 제가 좀 칼로리에 예민하거든요. <laughs> 이 정도 떠볼까요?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합시다.
네. 음! 아무 맛도 안 나요.
저도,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아이고, 아이고. 근데 씹을수록 고소해요.
고소해요?
고소하고 일단 식감이 너무 맛있는데요?
음! 우유의 고소한 맛이 확실히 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여기에다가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소스가 있었으면 <laughs> 좋겠다는 점.
음. 진짜 이거 그냥 그 리코타 치즈처럼 샐러드에 섞어서 소스 살짝 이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다시 먹어보러 왔어?
거의 피하는데.
저기요.
네, 아이들이 안 먹으니까 저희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코티지 치즈는 고양이들에게 호불호가 갈린다.
하지만 사람이 먹기에는 추천드립니다. <laughs>
<laughs> 안녕!
안녕.